기, 아저씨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은 불사조 스크립트 까는 법을, 불사조 모드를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이버, 이거 네이버에서 여기다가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오 불사조 스크립트라고 칩니다. 그냥 검색해보면 이게 나옵니다. 저, 이, 어, 이거 첫 번째 거, 첫 번째 걸 누릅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환해서 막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근데요, 다운받으면 좀 후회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야,
딱 눌러서요.
여자다.
둘 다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.
마이너스.
이거 딱 눌러서요. 이거 있죠? 한 번만 해서 추가하기를 누릅니다.
큰 거가 난 너무 작아.
들어가서요. 마크 들어가서요.
엄마는 그랬다.
스크립트 관리가 있을 겁, 아니, 아니. 스크립트 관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얘가 여기 안다고.
그거를 비활성화 된 걸 활성화를 해주고요. 리전 설정에 들어갑니다. 터치스백을 들어갑니다. 이거.
야, 너 왜 혼자 해?
이거를 누릅니다. 안전모드를 끕니다.
우와,
이렇게 해요.
우와, 우와.
이렇게 됩니다.
나, 나, 됐다!
전 이름은 유주창이고요. 영상에 나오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